인정.
난 앞머리보다 구렛나루가 더 빨리 이해가 돼.
그건 안 돼. 당연하지.
너 왜냐면 스물록 안 하잖아.
이 나이도 완전
그러니까.
원래 원래 나도.
왜 십자가
기엄팔사. 기엄팔사는.
상관없잖아.
그치? 그치, 그치.
어디로? 방금
기엄팔사가 스물록 안 한 거야. 근데 기엄팔사 스물록하면 더 못생겼어.
어.
완전 머리 빠졌어.
미쳤나?
난 머리 빨사도
어디 했어?
응? 처음부터 느꼈어. 너 자꾸 기안팔사야 자꾸.
아니 뭐?
아니 머리 스타일.
아, 방부산 이거다. 사진 찍어 가야지.
얼굴 가리는 게 똑같아.
기안팔사가
스무 팔사.
스무공. 스무공이.
팔사년생이었어요. 이름 기억이야.
그것도 몰라?
아니, 기억 안 해.
아니야?
이렇게
이백사십구 번에 오케이, 화장품 먹고 싶어.
창민이 지금 절망하고 있어. 밥을 먹지 말라고 해갖고.
어, 내일 해야 될 게 내일 머리 자르자.
역시. 벤치를 했어.
염색 깔짝이야. 너가 염색 해주나?
근데 나 내일 모레 어디?
염색
아니 씻어야 돼.
자, B의 x좌표 구하래요. B의 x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를 내가 K라고 적게.
네.
K라고. K 구하는 거야.
네.
<clears throat> B와 D는 로그 삼의 x 그래프 위의 점이고요. 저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래?
정.
정사각형.
<coughs> 어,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이래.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그럼 여긴 뭐겠어? 여기가 K면 여긴 얼마야?
A 플러스 K 플러스 이.
아, 이 길이 얼마라고 그랬어?
이 A 플러스
이. 그럼 얼마겠어? K 플러스 이겠죠? 그치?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얘를 대입했을 때 이 길이, 이 높이, 이 높이는 여기다 K를 대입하면 얼마가 돼? 로그 삼의 K지. 맞아?
네.
근데 이 길이가 알고 싶으면 이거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 다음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이 길이가 나오죠? 아까는 이 길이었고 이번에 이 길이 K 플러스 이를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는 얼마가 나와? 로그
다음에 K 플러스
삼의 K 플러스 이가 나오겠지.
K 플러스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더하면 뭐가 나와야 돼?
이.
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아, 이거 더하기 이거가 이가 된다 라고 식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써볼게. 로그 삼의 K 플러스 이와 마, 제 마이너스죠. 로그 삼의 K를 더한 게 이게 이가 나온대. 이해되니?
네.
K분의 이게 나온대. 그럼 얘가 얼마가 나와야 돼? 구분의 일이 나와야 되지? 어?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그럼 얘가 구분의 이가 나오면 구 케이 플러스 십팔이 케이니까 팔 케이는 마이너스 십팔이 나오고요. 케이는 사분의 마이너스 구가 나오겠지. 왜 마이너스가 나오지? 잠깐만, 이상한데?
그냥 이 아니에요? 그냥 이.
아, 여기 왜 마이너스 이라고 썼냐?
어, 맞췄어.
왜 이제 얘기해? 그럼 이게 얼마가 돼야 돼? 그냥 구가 돼야 되지. 맞아.
그렇죠.
그럼 구가 되면 구 케이 플러스 십팔이 케이가 나오는 거지. 어? 맞아?
네?
아니가 구 케이구나.
K는 K 플러스
구 케이는 K 플러스 이가 나오는 거지. 그럼 K는 얼마가 나와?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나오겠지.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이백오십 번.
비트가 오른쪽에서 시.
아니, 육 도다 백 도도 오십이겠지.
안 맞아. 다음 문제 재밌다.
너 근데 손 자꾸 땀이 나네? 다한증 아니야?
긴장했네. 긴장했어.
전송은 다한증이야. 알아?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한 점 A, A는 이, 이분의 일. 여기가 이, 이분의 일이래요.
그렇구나.
그 다음 이거 위에 한 점 P, P는 P, 로그 이의 P래. 여기는 로그 이의 P. 에이피를 한 변으로 갖는 정사각형 에이큐비피. Q의 좌표가 Q, 영이래. 그때 우리가 알고 싶은 건 P가 이보다 클 때 이의 P 플러스 Q승을 구하라 라는 문제예요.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선
네.
보조선을 그려줄 필요가 있어요. 보조선. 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보조선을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문제를 쉽게 풀, 쉽게 풀 수도 있고요. 문제를 개 힘들게 풀 수도 있어요. 잘 봐.
네?
선생님은 얘를 이렇게 보조선을 그을래.
음.
그리고 얘를 쳐다볼래. 뭐가 보여? 이 두 삼각형이 뭐니?
합동. 합동.
합동이지. 보여? 너희도 눈이 있으면 보일 거 아니야.
네.
보여? 합동이죠? 그지?
네.
어. 알에이치에이 합동이에요. 알에이치에이 합동. 여기 right angle, 여기 right angle. 여기 정사각형이니까 여기 hypotenuse, 여기 hypotenuse. 그 다음에 여기 동그라미 구십 도 X 더하면 구십 도. 근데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동그라미, 여기 X, 여기가 X, 여기 동그라미. 알에이치에이 합동이 되죠. 앵글이 같으니까.
네. 네.
그러면 여기서 너 왜 자꾸 경진이 괴롭혀?
아니, 마스크.
그러니까 왜 자꾸 괴롭혀요?
이따가 끝나고 좀 맞자, 하연이는.
아싸! 아니, 쌤 조승만 기침해서 코로나 걸릴까봐 막아준 거예요.
아니, 동덕역인데? 아니, 제가 재채기했거든요? 갑자기 막 마스크 막 써요, 이거.
아, 아, 못 들어오게 막아준 거였어?
하연아, 오늘 경진이네 집에 가서 자. 얘들아, 잘 봐. 여기가 지금 이야. 근데 여기는 얼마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래. 그럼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란 얘기야.
헐.
그러면 요 길이가 이분의 일이면 요 길이도 이분의 일이 돼야 되지 않니?
네네네네.
맞아?
어, 당연한 거 아니죠? 잠시만요.
그럼 여기 좌표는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가 지금 Q, 영이잖아.
네.
여기 좌표는 얼마가 되겠어?
이분의 삼, 이분의 오, 영?
이분의 일 더해주면 되지 그냥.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여기 길이 얼마야? 여기가 Q라며. 이 좌표가 Q라며.
네.
어?
네.
여기 좌표가 Q야 지금. 그리고 여기가 Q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그래 안 그래 좌표가?
네.
이 길이 얼마야?
Q 마이너스.
보여?
네.
어? 이 길이가 Q 마이너스 이면
저기.
이 길이도 Q 마이너스 이겠죠?
네.
보여?
네.
와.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를 알 수 있냐? B의, B의 좌표를 알 수 있어요. B의 좌표. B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
Q 플러스 이분의 일,
Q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큐 마이너스 이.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돼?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정사각형은 대각선을 그었을 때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요. 서로 수직 이등분을 하죠. 대각선끼리.
어.
맞아?
음.
수직 이등분을 하겠지. 그래?
네.
그러면 얘와 얘의 중점좌표 구할 수 있어? 얘랑 얘랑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지.
어, 네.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네.
q 플러스 이분의 삼 컴마 얘랑 얘랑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지.
네.
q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맞아?
네.
이 점의 좌표를 선생님은 m이라고 놓을게. 이게 m이야. 그런데 얘는 이거와 이거의 중점좌표로도 구할 수 있지 않나?
네.
이거와 이거의 중점좌표, 얘는 q, 영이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이분의 p 플러스 q가 나오지.
네.
그 다음 얘랑 얘랑 더해서 이로 나누면
네.
이분의 로그 이 피?
이분의 로그 이피가 나오지.
와.
네.
여기까지 이해돼?
네.
네.
그럼 여기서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면 이분의 q, 이분의 q 사라지죠?
네.
네.
그럼 이분의 p가 이분의 삼이지.
네. 어.
와, 진짜.
아, p가 삼이구나. p가 삼이니까 이제 여기다 삼을 대입하면 이거 이거 없어지고 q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로그 이의 삼이 되겠죠.
대박인데.
그럼 q는 얼마가 되는 거야? 로그 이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삼이 나오겠지.
이의 삼 플러스 이분의
맞아?
네.
그러면 p 플러스 q는 얼마가 돼?
음.
이거 더하기 이분의 구가 되겠죠. 이거 더, 더하면 p 플러스 q는 그 여기잖아 지금.
네.
써볼게. 이에 p 플러스 q 하면 얘랑 얘랑 더하면 로그 이의 삼 플러스 얘랑 얘랑 더하면 이분의 구가 나오겠네.
구.
맞아?
네.
계산이 이거 맞나 모르겠네. 계산이 뭔가 좀 더럽냐. 그러니까 얘는 로그 이의 삼의 이거승이죠. 얘는. 그럼 얘랑 얘랑 곱해야 되지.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가 돼? 삼에.
음.
내가 먼저
어? 로그 이에 삼에. 얘는 일이고 얘랑 얘랑 곱하면 이분의 십일이 나오죠. 맞아? 맞아?
네. 너무
그러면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만 남겠지. 왜 답이 이렇게 나오지?
동점은
중간에 계산이 어디가 이상하지?
네.
동점
그런가 봐요.
어?
어떡하지요?
동점 그 파란색 X좌표 잘못 구하신 것 같은데.
이거?
네.
얘가 얼마야? 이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이분의 오죠.
네.
이분의 삼이라고 썼네.
에헤이.
내가 잘 보라 했지?
에헤, 라비야.
이분의 이게 얼마라고? 오라고. 이분의 오면 얘랑 얘랑 같다고 놨을 때 이분의 p가 이분의 오니까 p가 오가 나오네.
와.
p가 오가 나오네. 틀린 거 고쳐볼게. p가 오가 나오면 여기가 오가 나오지. 맞아?
네. 몰라.
이거의 y좌표는 제, 이거는 제대로 구했니? y좌표는?
네. 아마 뭐.
어, 응, 응, 응. 그러면 이게 지금 오가 되는 거지? 이게 오가 되는 거지? 얘가 오가 되면 여기가 오가 되는 거지? 그러면
충격적이야.
P 플러스 Q를 하면 여기가 오가 되고 이분의 십삼이 되나? 그래도 숫자가 더러운데?
음.
그러면 이렇게 나오지 않죠? 근데 왜 계산이 뭔가 좀 지저분하지?
피가 이분의 그러니까요.
검산 좀 해보자. 여기 큐 마이너스 이 맞죠? 이 좌표 이라고 그랬잖아.
그
여기 q, 영이지. 큐 마이너스 이 맞지? 큐 마이너스 이 맞지? q 이분의 일 맞지? 이분의 일 맞지? 이거 좌표 맞죠?
네.
어.
P가 이분의 오 아니에요.
P가 이분의 오라고?
키가 이분의 오라는 사실이.
여기서 약분하고, 아 그러네. P가 이분의 오네.
Oh my god.
어, 이거 같다고 놓으면, 그지?
Oh my god.
P가 이분의 오지 그냥.
네.
아, P가 이분의 오네.
Oh my god.
아이씨.
Oh my god.
P가 이분의 오야 그냥 여기서. P가 이분의 오.
Oh my god.
대입하면 돼. 그냥 니네들이 알아서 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Oh my god.
P가 이분의 오니까 P에다가 이제 여기다 이분의 오 대입하면
하면 이제 뭐 나오겠지 뭐. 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네.
그지?
네.
그러면 이에 큐 마이너스 이분의 삼승이 오, 이분의 오가 나오나?
아,
지수로 고치면 그냥?
벌써 못하겠다.
그치?
화장실.
화장실.
뭐 그냥 해도 상관없겠다.
아니, 물어봤지. 어디로 가냐고 물어봤지.
이의 p승은 얼마야? 이의 p승은 이의 이분의 오승이지.
물어봤잖아.
얘가 지금 이의 p승 곱하기 이의 q승 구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의 p승이 이거고 이의 q승은 양변에 이의 이분의 삼승을 곱하면 되잖아.
씻으러 가야지.
맞아? 그럼 이게 이제 이의 q승이 되는 거지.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은 답이겠네요.
하면
그럼 얼마야?
그렇죠?
이의 팔승이니까 사, 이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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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 나누면 팔, 팔, 오, 사십, 사십 나오나 그러면?
우와,
네.
오, 네.
맞아요.
어, 이게 답이에요.
드디어.
오. 쌤, 승우 화장실 가고 싶대요. 저기 사람
쉬는 시간에 뭐하고?
쉬는 시간에 복습했어요.
쉬는 시간에 그 예습하고 복습하느라.
플러스 하연이도요.
저도요.
저부터 갔다 올게요, 선생님.
빨리 갔다 와.
아, 나 그냥 끝나고 가야겠다. 참았다. 아니야. 아.
여기 머릿속에
얼굴도 좀.
성우 유튜브 썸네일 만들어주면 되겠다.
<laughs>
속이는 거지. 전교 꼴등이 여기 와서 전교 삼 등이 이 학생이 그 학생이야.
그 다음 이백오십삼 번.
나가요?
아, No time.
음,
We have only ten minutes.
왜?
Only ten minutes. Only ten minutes. Are you okay? 뿅뿅.
이래서 살짝 어려워.
쌤 옛날에 그림 잘 그리셨을 것 같아요. 완전.
어, 삼각형 오에이비는 이거죠? 이거랑 이거랑, 그지?
원천. 네.
이 삼각형이 얘들아 넓이가 얼마래?
이.
넓이가 이가 나오면 돼. 근데 높이가 지금 얼만데?
사요.
사.
사. 그지? 그럼 이 길이가 얼마가 나오면 돼?
네.
일이 나오면 되지 않나? 넓이가 사가 나오려면?
네.
네.
넓이가 이가 나오려면?
이가 나오려면 네.
네.
그치?
네.
그럼 저 길이가 일이라는 거 알았어요. 그러면 문자로 잡는 거야 이제. 아, 그러면 여기 좌표를 K라고 놓으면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 맞아?
예.
응.
아.
우리가 알고 싶은 건 A의 값이니까, A의 값이니까 이게 여기 B의 좌표가 지금 B의 좌표가 K, 사고요. A의 좌표는 K 플러스 일, 사예요. 그럼 얘는 요걸 지나니까 여기다 대입하고 얘는 여기다 대입하면 식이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왜 핸드폰에
네.
예.
풀면 돼.
냉.
사는 A의 K승이 되고요. 얘를 저기다 대입하면 사는 이의 K 플러스 일승이 되겠지.
네.
얘는 이 곱하기 이의 K승이겠지.
네.
이해돼?
네.
네.
어. 근데 우리가 뭐 구하는 거라고?
A.
A 구하는 거라고?
저 A B G를 A B E 아 A 구하는 거야?
그래? 이게 답이 나오나? 이렇게 풀면?
근데 그냥 y는 이엑스 저거에다가 사 대입해서 구한 다음에 하는 거예요.
여기서 K가 얼마야? K가 일이죠?
네.
K가 일이면 K에다 일 대입하면 얼마야? A는 그냥 사가 나오는구나. 음. 이렇게 답을 구하면 돼요. 넘어갑시다.
네.
네.
어.
저 이백오십오의 이 번 안 해도 됩니다.
저쪽이 더 쉽네요.
어, 그러면 이백오십사의 이 번으로 넘어갑시다.
그래서 손 꺼고
난 난 한참 풀었는데.
다 왔어.
다 왔어?
근데 나는 과제를 안 풀고 풀었지만 안 보고 풀다가 가서 풀었지만
손은 간지럽다. 좀 가슴 펴고 싶다.
그, 나도 싫어. 진짜 짜증나게 말해.
나 대입해서 풀었는데.
간지럽다.
나도 싫어.
알았다.
누가 태워준대? 잠시만요. 이제 불가능 하지 오는 거야.
진짜 좀 살찐 것 같아. 오. 아이씨.
쏘나면 편해요.
쟤는 오늘 좀 맞아야 될 것 같아. 정신을 못 차려.
제발 좀요.
니는 잤잖아, 강동규.
야, 니처럼 행복한
너 수업 시간 안 잤는데?
내가 깨웠는데 아까 엎드려 있길래.
오빠는 맞다. 넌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잖아.
그랬냐?
역함수 어떻게 구하니?
Y는 X축에 대칭.
아니 번호 저한테 전화하네.
Y하고 X값을 바꿔요.
지선수.
하지만 그때 조심할 게 있어요.
뭐?
조심하게 백사십오.
어차피 범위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범위는 신경 쓰지 말고 풉시다.
네.
어차피 a 플러스 b 플러스 c만 구하면 되니까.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식을 이제 y 눈으로 만들고 싶지?
이 번이 아닌데요.
이백오십사에 이 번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Oh my god.
바로 이렇게 수업에 집중하고 있다는 증거.
Oh my god.
큰일 날 뻔.
Oh my gosh.
Got it.
Oh my god.
Oh my gosh.
왜, 왜,
큰일 날 뻔.
Oh my god.
왜 이 킬로였지?
Oh my god.
까, 깍깍깍.
야, 모를 거야.
웃음소리 너무 웃겨.
뭐 모르겠어.
자,
풀
얘를 역함수를 취하고 싶으면 xy change 해주면 되죠, 이제.
네. X는 십일 와이.
그치?
네.
그러면 로그, 로그로 고쳐주면 어떻게 돼?
음.
로그 십의 x가 에이와이죠.
네.
그럼 넘어가면 y는 십은 생략하고 여기 써주면 되지. 보여?
네.
얘가 얘겠네요.
음.
이게 나오겠지? 그지?
네.
어, 일단 문제는 다 풀었고.
끝.